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이번에는 가스 각술 영상에서 이제 보여드린 폭 작업이 있는데, 이쪽 자리, 그리고 코너 구석자리 양각폭, 그리고 터널 전방 구석자리, 이 세 자리를 제가 폭 작업하는 거를 보여드렸죠. 제 각술 영상을 아마 보셨으면은 이 공녹박 뒤에서 제가 폭 작업을 빠르게 하는 걸 보셨을 거예요. 제가 이 첫 번째 자리 있죠, 터널 구석자리, 이 자리 폭부터 어떻게 치는 건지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녹박 바로 위에 보시면은 흰색 진한 구름 있죠. 그 진한 구름에서 가로 에임을 이렇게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건물이 흰색 부분 있죠. 그 흰색 부분에 내 에임이 들어가게, 자, 여기서 이렇게 높이는 이 흰색 구름으로 맞추셔야 돼요, 반드시. 자, 가로 에임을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Shift 키 누른 상태로, 건너키 누른 상태로 S키랑 D키, 그러니까 D키하고 오른쪽 키를 동시에 누르시면서 곧바로 점프 샷, 뒤걷기 점프 샷이거든요, 이거는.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, 뒤걷기 점프 샷으로 투척을 하시면은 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 구석자리 원폭이 나요. 자, 이것도 그렇게 이제 어려운 폭은 아니기 때문에 던지는 것만 좀 연습을 해보시면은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실전에서 폭kill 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첫 번째 폭은 이렇게 던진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점프, 제 영상을 보셨으면은 점프해서 에임을 잡은 다음에 곧바로 뒷점프로 던지는 걸 보셨을 거예요. 자, 점프를 왜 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낚시 박스 있죠. 박스하고 이 빨간색 문 중간 있죠. 여기 보시면 이 바닥 바로 위에, 자, 이 부분을 봐주세요. 점프를 했을 때 오른쪽 아래 화면을 봐주세요. 미니폭 스킨 있죠. 내 손에 들고 있는 거 말고 미니폭 스킨 높이를 봐주세요. 자, 미니폭 스킨이 점프를 했을 때 자세히 보시면은 이 바닥선 바로 위에 오게, 그러니까 동그란 부분은 이 바닥선 아래에 한 그 정도로 높이를 잡아주셔야 돼요. 자, 지금 보이시나요? 점프해서, 자, 그 눈 낚시 박스하고 빨간색 문 중앙에 딱 오게 점프했을 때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. 딱 잡았으면은 점프해서 점프 한두 번 해서 이제 바로 잡으신 다음에 S키랑 D키, 오른쪽 키랑 D키를 동시에 누르시면서 곧바로 점프 샷. 이거는 힘 조절이 필요하거든요. 이거는 그러니까 오른쪽 키랑 뒷키를 누르시면서 점프해서 바로 투척을 하고 방향키를 떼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힘 조절을 하셔야 이 뒷벽을 맞고 날아와서 폭이 딱 이렇게 중앙에 터져서 이 자리, 이 자리 둘 다 원폭이 나요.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마 아실 거예요. 자, 그렇게 투척을 한 다음에 제가 곧바로 또 이 코너 전방자리 폭까지 치는 걸 보셨을 건데, 코너 전방자리 폭 같은 경우는 쉬워요. 점프를 했을 때 여기 앞에 보이는 드래곤플라이 간판 왼쪽 있죠. 자, 왼쪽 세로 에임을 그 왼쪽으로 이렇게 올리시는데 여기 건물 위에 흰줄 있죠. 그 흰줄 높이만큼 한 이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. 점프를 해서 그 다음에 똑같이 뒤걷기, 그러니까 뒷점프로, 뒤걷기 점프샷이 아니라 뒷점프로 투척을 하시면 뒷벽을 맞고 이렇게 들어오죠.
자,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이제 이 자리 폭이 되고요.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폭처럼 이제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은 이제 빠르게 던지는 거를, 세 가지 폭을 빠르게 던지는 거를 연습을 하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세 자리 폭을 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 자리 폭 치는 것도 하나 보여드리면은, 자, 이 자리에서 이제 예전에 쓰던 폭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흰 구름 이렇게 내려오죠. 자, 이 녹박으로 예전에 잡았었는데 그럼 오차가 있고요. 이 흰 구름 내려온 거 왼쪽 부분에서 이렇게 세로 에임을 한 이 정도, 여기 건물선에 가로 에임이 한 5개, 한 이 정도 맞춰주신 다음에 왼쪽으로 달리시면서 투척을 하면은 이렇게 코너 폭을 쓸 수가 있어요. 자, 요거는 예전에 쓰던 폭인데 이렇게 폭 치고 폭 치고 이제 삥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진을 했거든요. 전진을 하면 난 내 삥을 안 먹죠, 벽에 가려서. 하지만 이제 이쪽 편에 있는 적은 이제 delay가 적기 때문에 피하기 좀 어렵겠죠. 그리고 이쪽 편에 있는 적 같은 경우는 날아오는 궤적이 이 벽에 가려가지고 이렇게 낚일 수가 있어요. 자, 이 폭까지 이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자, 제가 지금 보여드린 폭 같은 경우는 이제 연습을 하시면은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폭이니까, 자, 꼭 한번 연습해서 써먹어 보세요. 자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